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욥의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는 상처받고 지친 마음을 안고 주님께 나아옵니다. 어려움과 시련이 계속되는 요즘, 이 모든 일들도 주님의 손길 안에 있음을 믿으며 기도드립니다. 욥이 모든 것을 잃은 그 절망적인 순간에도 고백했던 그 믿음의 고백을 저도 드립니다. 주께서 주셨고 주께서 취하셨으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주님, 이 말씀을 단순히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진실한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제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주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건강도, 가족도, 직업도, 관계도, 이 고난까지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믿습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 솔직히 고백하건대 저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고난이 닥칠 때마다 흔들리고 의심하고 두려워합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하는지, 왜 지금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하는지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저의 이런 마음도 이미 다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제가 품고 있는 모든 의문과 불안, 두려움과 절망까지도 주님께서는 이미 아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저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저의 모든 날들을 이미 정하셨고, 제가 겪게 될 모든 일들을 미리 아시고 계십니다. 지금 제가 당면한 이 어려움도 주님께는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아님을 믿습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저를 더욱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임을 믿습니다. 시편 기자가 주께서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아시나이다 라고 고백했듯이 주님께서는 제 마음속 깊은 곳까지 들여다보시고 아십니다. 제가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아픔도, 눈물 뒤에 숨겨진 상처도, 밤마다 저를 괴롭히는 걱정들도 모두 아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이 어려운 시기에 저는 다른 곳이 아닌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기로 결단합니다. 사람들은 때로 실망시키고 상황은 계속 변할 수 있지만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제 마음을 주님께 집중하며 제 소망을 주님께만 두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주변의 소음들이 저를 혼란스럽게 하고 세상의 목소리들이 저를 다른 곳으로 향하게 하려 하지만 저는 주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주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 음성을 듣고 평안을 얻겠습니다. 주님께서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라고 하실 때 그 말씀을 붙잡고 오늘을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혼자의 힘으로는 이 고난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능력이 저의 연약함 가운데서 온전하게 나타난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제가 약할 때 주님께서 강하게 하시고, 제가 넘어질 때 주님께서 일으키시며, 제가 포기하려 할 때 주님이 소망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저에게 담대함을 주소서. 어려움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고 맞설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인내의 힘을 주셔서 끝까지 견딜 수 있게 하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야 할지 분별할 수 있게 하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믿음을 주소서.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고 들리지 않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욥이 고백했던 그 믿음의 고백을 저도 드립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주님, 이 말씀이 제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됩니다. 지금의 고난이 단순히 저를 괴롭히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저를 연단시키고 더욱 순수하게 만들기 위한 과정임을 믿습니다. 금이 불 속에서 연단되어 더욱 순수해지듯이 저도 이 고난의 용광로를 통과하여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때로 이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 같은 외로움을 느낍니다. 아무도 제 마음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것 같고 아무도 제 고통에 공감해주지 못하는 것 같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주님만큼은 저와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은 결코 저를 혼자 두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그 말씀을 붙잡습니다. 깊은 강물도 타오르는 불꽃도 저를 삼키지 못할 것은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가장 어둡고 외로운 밤에도, 가장 절망적이고 막막한 순간에도 주님의 임재하심을 느끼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고난 중에도 감사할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하루를 살아갈 힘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저를 사랑해주는 가족들과 친구들이 있음에 감사하고 무엇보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고난도 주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인정하며 이 모든 것을 통해 더욱 성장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욥처럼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라고 고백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순금같이 연단되어 나오는 그날까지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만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